안녕하십니까, 정선아지매입니다. 저는 역시 오늘도 산으로 왔습니다. <laughs> 오늘은 잣나무 근처에 와서야 꽃송이 버섯도 있으면 좋고 심산행도 할 겸 가지더부살이도 보고 보려고 왔습니다. 근데 꽃송이는요, 아이 못 보고 지금 가지더부살이만 지금 보고 있습니다. 아이고, 부러졌어. 근데 생각보다요, 비가 안 와서 그런가 애들이 많이 자라지를 못했어요. 보세요. 키 큰 거는 큰 건데, 키 큰 거는 크고, 오, 통통하네요, 요거는. 그리고 비가 좀 왔어야 그 꽃송이도 나오고 할 낀데요, 너무 가물었어요. 비가 좀 내려야, 내려야 식물들도 쑥쑥 잘 자라고 버섯, 버섯류도 쑥쑥 잘 클 것 같아요. 벌써 선임자들이 다 왔다 가가지고요. 많이는 없지만 그래도 다 깨끗하게 따가지는 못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씩 보고 있답니다. 근데 아이고, 잘 안 캐져. 우차, 우차. 나무를 들치면서 아이고, 와, 이렇게 이렇게 찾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오, 요거는 그래도 키가 좀 크네. 여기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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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오, 오, 좋아 좋아. 요거는 키가 좀 클 것 같아요. 우차, 보세요. 그죠? 와, 완전 좋아 좋아. 정선, 정선 아줌마 신이 났습니다.
한 시간 삼십 분 지났습니다. 현재 시각 여덟 시 오십구 분, 거리 일 점 이 킬로미터, 고도 삼백삼십삼 미터입니다.
신이 났습니다. 신이 났습니다. 아이고 좋아 좋아 좋아. 이거 뭐야?
한 시간 삼십 분 지났습니다. 현재 시각 여덟 시 오십구 분, 거리 일 점 이 킬로미터, 고도 삼백삼십삼 미터입니다.
우차, 너무 좋죠. 꽃송이 버섯을 봐야 되는데 가물어서 아예 자체가 없어요. 꽃송이 버섯을 보려면 잣나무나 낙엽송이나 그런 데를 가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 잣나무 밭이에요. 그리고 가지더부살이는 이렇게 다래덩쿨이 있어야 됩니다. 다래덩쿨 여기 주변을 수색하면 이렇게 서식지만 맞으면 이렇게 군락을 이룬답니다. 와, 가지더부살이로 제가 물을 끓여 먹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팔다가 남으면 말리고 그리고 술도 담고 그러려고요. 한번 보세요. 진짜 자연의 신비는 너무너무 놀라워. <laughs> 으차, 한번 보세요. 여러분 직접 뽑는 기분으로 한번 감, 영상을 한번 보세요. 그리고 산세 한번 보세요. 이게 다래덩쿨이 이렇게 굵어요. 여기도 보세요. 저 위에도, 요 위에도 이렇게 다래덩쿨 주변을 이렇게 수, 근데요, 이거 한번 보세요. 벌써 왔다 간 사람들이 쑥대밭을 만들었습니다. 그 중에 그래서 혹시나 주변을 제가 살피니까 그래도 다 완, 완벽하게 캐가지는 못하거든요. 그래서 이삭조끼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어, 잣나무들입니다. 잣나무. 와, 오늘 날씨가요 끝내줍니다. 그렇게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laughs> 땀도 많이 안 흘리고요. 아, 정선 아지매는요 즐겁게 살려고 많이 노력을 해요. 근데 스트레스도 안 받으려고 하는데 장사하면서는 그냥 마음을 비우고 하는데요. <laughs> 하여튼 좋은 게 좋은 것이라고 좋게 좋게 생각하면 다 좋은 게 아니겠습니까? 그죠? 스트레스 받아봐야 저만 손해고, 여러분들 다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그 모든 병의 근원은 스트레스입니다. 오늘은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행복하게 smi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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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입니다.